학교 먹고
밥 다 먹었어? 다 먹어야지 또.
갈게요. 엄마가 또 먹을까? 요즘 뭐가 들어가 먹을까?
들어가나 한번 볼까?
엄마가 응.
석현이가 한번 해봐. 엄마 이거 찍어줄게.
요지야 같이 넣고 요지 안에 뭐가 들어가나? 엄마가 봐.
로기도 넣었어?
요지도 넣어서
로기도 넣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찾아올까?
찾아볼까?
응?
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엄마가 찾아볼까?
슈!
다시 어디서 볼까?
다시 열 세볼까? 이거 내리고, 응?
엄마, 여덟 가지만
8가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찾아보.
찾아볼까?